미 법무부가 한국의 웰컴투비디오 운영자 손정우에 대한 범죄인 인도를 요구했지만 서울지법은 6일 아직 국내에서도 관련 수사가 진행 중이라며 송환 불허 결정을 내렸습니다. 손 씨가 운영한 성착취물 사이트에 미국인도 포함되어 있어 미 연방 대배심은 2018년 8월 아동 음란물 배포 등 6개 죄명의 9개 혐의로 송환을 요구했지만 국내에선 추가로 자금 세탁, 범죄 수익 은닉 등에 대한 수사가 진행 중이라는 게 그 이유입니다. 손 씨의 미국 송환을 거절당한 미 사법당국은 인도 거부에 대한 실망의 뜻을 비추면서도 한국 법무부의 노력에 감사하며 우리는 다른 국제 파트너들과 계속 협력해 우리 인구 중 가장 취약한 구성원인 아동에게 피해를 주는 온라인 범죄와 맞서 싸우겠다고 말했습니다. 손 씨는 2015년 7월부터 2018년 3월까지 다크웹에서 성착취물 사이트를 운영하며 4천여 명에게 수억 원 상당의 암호화폐를 받고 아동 음란물을 제공한 혐의로 국내에서 기소됐습니다. 양국에서 처벌 대상이 되는 상황에서 손 씨가 한국인이기 때문에 한국이 주권국가로서 처벌 권한을 행사할 수 있어야 한다며 한국에 남게 된 아동 성착취 범죄자 손정우. 미국의 경우 초범이라고 할지언정 아동 청소년이 등장하는 음란물을 판매하거나 배포한 경우 최소 5년 이상 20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도록 합니다. 과연 웰컴투비디오 운영자 손정우는 대한민국 법 앞에서 어떤 형량을 받게 될까요?